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마스크네트워크 드디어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이 전고점이라고 불러야 될 구간대들 2024년, 그러니까 이제 올해 초에 한번 찍었던 구간대들을 넘으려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 넘으면 다른 또 세상이 올 겁니다. 이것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지금부터 어떻게 매매를 진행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이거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좀 신규 진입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걸 좀 알려드리면서 영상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이 업비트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우리가 이제 상장하고 나서 업비트에 상장하고 나서 4월달 이 하락이 나오고 나서 어느 정도 굉장히 이제 긴 조정이 있었습니다. 이 조정을 그대로 channeling으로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걸 극복하고 나서 또 다른 박스권을 만들어주다 급등 나왔고 이 고점을 지금 다시 탈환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 상승세가 얼마나 좋은지 단기적으로 이렇게 빠지려고 하는 모습들, 비트가 아무리 흔들어대도 피보나치로 봤을 때 전혀 흔들림 없이 잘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고점을 살짝 돌파는 했었으나 다시 빠진 모습. 그런데 지금 236 부근에서 굉장히 이 지지, 382 부근에서도 지지 딱 나와주면서 요 구간에서의 입지를 가져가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구간은 여기를 넘어서 이제 7,500원, 그 다음에 8,000원, 9,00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자리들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이제 잘 나오는 패턴들이 뭐냐면 그 전에 파래침적으로 나오는 이렇게 고점들을 돌파했을 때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이 특이점을 보게 되면은 이 수렴하고 있는 거래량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량이 진짜 이렇게 내려와서, 자, 거래량 가지고 뭐 수렴한다라고 얘기는 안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빠지고 있으면서 단기간에 딱 나왔다. 이 구간과 이 구간을 봤을 때 상당히 크게 올렸을 때 거래량보다 이때가 그래도 좀 비슷하게 들어왔죠. 물론 하루였지만 그래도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상승이 올라오는데 거래량들이 이렇게 안 터지고 있어요. 이미 매집이 돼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빠져도 전혀 문제가 없는 지금 패턴이 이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없이 그냥 이렇게 올라갔다면 좀 단기적으로 조정을 이렇게 받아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구간대들을 이제 뚫으려고 노력하는 게 지금 너무나도 눈에 보인다. 뻔한 패턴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expanded line 한번 그거보다 할게요. 이런 식으로 지금 급격하게 이제 차트에 급등이 나오고 있고, 이렇게 딱 맞춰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딱 맞춰보고 여기도 마찬가지 한번 이렇게 맞춰보면은 이런 식으로 맞춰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짧은 그리고 점점 좁아지는 상황에서 급등이 나오고 있고, 통상 이렇게 올라가는 쐐기가 나왔을 때는 하락 패턴이 나오는 게 맞는데 지금 이 하락에 대한 에너지도 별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 한번 급등이 나오면 더 큰 이제 로켓이 한번 시작될 수 있는 자리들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올라갔을 때 보통 이렇게 내려야 되거든요. 상승이 나오고 이게 내리고 나서 올리는 경우가 이제 태반인데, 요즘 같은 경우는 그 상승세가 너무 세다 보니까 급등이 나오고 이렇게 올려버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짧게 올리는, 그러니까 이 페넌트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패턴들이 나왔을 때 이 깃대만큼 올라갈 수 있다고 봤을 때 여기는 충분히 고점을 넘어갈 것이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오늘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면은 이제 정상적인 궤도로 돌아오는 거겠죠. 그래도 여기서 버텨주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리만 잘 잡으면 돼요. 모든 코인이 다 오르겠지 이런 게 아니라 지금 기회비용 놓쳤다, 마스크 들고 있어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지금 이 힘든 걸 좀 더 버텨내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올라가는 거 따라간다고 해서 다 수익 보는 게 아니에요. 지금 시바이누 뭐 도지 이런 코인들 가는 동안 아직 못 갔는데 단기 급등이 한번 보여주긴 할 겁니다. 그래서 그 구간대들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잘 집중해서 제가 드리는 제시 드리는 가격대 내에서 매매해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코인들 가지고 매매 진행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9965-0309 여기 번호를 올려놨고요. 이 번호로 숫자 1번을 딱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마스크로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알려드리고 매수가 매도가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요것만 받아가셔서 그대로 하시게 되면은 수익이 따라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요거 가지고 사실 우리가 수익이 좀 냈잖아요. 단톡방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자, 그래서 자, 플러스 한 종목 진짜 어려운 거 하나 골라주세요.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포트폴리오 중에 마이너스가 너무 심하다 힘들다 하는 종목이 있잖아요. 그 종목 하나 골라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이것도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어디서 샀는지, 평단은 어디인지, 뭐 언제 샀는지, 비중은 얼마 들어있는지 좀 자세히 써서 알려주셔야지 제가 분석드리기 쉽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 번호로 숫자 보내주신 분들 다 무료로 모든 정보 제공되는 추천까지 다 무료로 금전 하나 받지 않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오전 오후 단타 진행하는데 이제 메디블록이라는 종목으로 오늘 오전에 한번 수익을 이제 냈었고, 자, 여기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제가 내려갔을 때 다시 한번 잡아볼 만한 구간대들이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올라갔어요. 여기서 좀 2차적으로 수익을 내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세가 나온 애들을 잡아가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런 코인을 찝을 수 있는 능력이 지금 있으셔야 돼요. 무조건적으로. 없으시면 제가 이걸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하실 거는 제발 매도 사인 드릴 때만 매도만 잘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 이렇게 번호 숫자 1번을 보내주신 분들 30분 이내로 끝내드리는 매매에서 12% 수익을 내드렸고요. 방금 올라가기 전에도 저희 단톡방에다가 자, 지금부터 비중 다시 한번 조금씩 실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했는데 바로 올라갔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직전에 세력이 들어온 것을 판별해낼 수 있는 그런 검색기가 있습니다. 거기 검출되는 코인들만 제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고, 마스크에 대한 마스크도 이제 어느 정도 이런 움직임들이 나올 거예요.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가장 어려운 한 종목까지 해서 다 무료로 금전 안 받고 여러분들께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양질의 정보를 돈 안 받고 제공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어디 유료방 가서 털리지 마시고 여기 1번 보내주셔서 많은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게 제가 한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